시끄러운 신작로를 걸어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자기 동네처럼 걸어가는 멤버들. 아침은 간단하게 고기가 들어간 쌀국수를 먹으며 수업 브리핑을 받습니다. 로프앤조이 멤버들과 가족이 함께하는 캄보디아 봉사활동. 엄마가 늘 하던 수업을 가지고 자녀들이 함께 이곳 캄보디아 어린이들에게 봉사를 합니다. 새벽같이 비행기를 타고 온 멤버들이 피곤할 듯한데 오늘 만날 아이들에 대한 기대와 긴장감 때문인지 눈빛은 살아있습니다. 짧은 기간에 많은 곳에서 수업을 해야 하기에 대장인 개구리 선생님은 능숙하게 일을 지시하고 분배합니다. 올해 벌써 두 번째인 캄보디아 숲밧줄 자연놀이 프로젝트는 능숙함이 묻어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식사를 마친 팀원들, 수업 준비를 위해 짐을 풀고 수업 도구들을 정리합니다. 많은 양의 수업 도구와 물품들, 하나하나 한국에서 공수했기에 물류와 관리가 중요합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차에 오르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차가 달립니다. 로프앤조이 인 캄보디아 숲밧줄 자연놀이 프로젝트가 이제 시작됩니다. 숙소에서 1시간 넘게 달려야 되며 포장도로만이 아닌 비포장도로도 달리고 지나가는 소들도 피해야 하고 이렇게 달려 도착한 깨답트마 초등학교. 작년에 이어 두 번째 오는 이 학교는 약 300명 규모의 작은 시골 초등학교입니다. 작년에 만들어준 밧줄 놀이터를 보수하고 하루 아이들과 노는 프로젝트로 진행됩니다. 얼마나 놀았는지 맨발로 타고 노는데도 밧줄이 다 닳고 해지고 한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모습입니다. 전문 고가의 밧줄인데도 이곳 아이들의 놀이 에너지에는 못 당하는군요. 먼저 설치팀이 밧줄 놀이터를 보수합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좀 더 신나게 놀고 지낼 수 있으니까요.
됐네. 더 손댈 거 없네.
수업팀은 아이들과 함께 노는 프로젝트를 운영합니다. 강사 가족이 함께 왔기에 자녀들은 오늘 현지의 아이들과 같이 노는 역할을 합니다.
Sing song.
공놀이도 하고 한국의 재미있는 전통놀이도 하고 이렇게 운동장에서 아이들과 선생님이 재미있게 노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프로젝트입니다. 아이들의 놀이 문화가 적은 이곳 캄보디아에 우리는 아이들과 놀러 온 것입니다. 보수한 밧줄 놀이터에 아이들이 다시 모이고 이제 능숙하게 노는 아이들을 보니 밧줄 자연놀이가 이곳에서도 아이들에게 웃음과 행복을 주는 도구가 됩니다.
이거 너네가 이거.
다음 날 아침부터 심하게 흔들리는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로프앤조이 식구들. 오늘은 새로운 학교인 셩초등학교로 가는 날입니다. 고생 끝에 도착한 셩초등학교. 학교 중간에 아름드리 큰 나무 한 그루가 멋지게 그늘을 만들어주는 인상적인 학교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500여 명의 아이들과 놀아야 합니다. 먼저 야외 놀이팀이 아이들에게 놀이 방법을 가르쳐주며 몸놀이를 시작합니다. 놀이의 제목은 안녕하세요 놀이. 한국의 전통놀이인 달팽이 놀이를 응용하여 인사를 하는 안녕하세요 놀이로 바꾼 것입니다. 말은 잘 안 통하지만 웃고 소리 지르고 뛰고 움직이면 그것이 방법이 되고 놀이가 됩니다. 셩초등학교 유치원 아이들과 거미줄 건너기 놀이를 합니다. 특히 통역이 붙지 않는 유치원팀. 한국에서도 옷에는 말이 안 통하기에 선생님들이 몸짓, 눈빛, 웃음으로 놀이가 진행됩니다. 역시 베테랑 강사님들이십니다. 교실에서는 아이들과 다양한 만들기 수업을 합니다. 한국에서 준비한 다양한 만들기 재료를 가지고 만들기 수업을 하는데 이곳에서는 엄마를 따라온 강사 자녀들이 한몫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안녕하세요 게임. 룰도 익히고 이기는 방법도 배우고 이렇게 놀이가 아이들 마음속에서 꽃을 피우며 본격적인 놀이 시간이 됩니다. 소리 지르고 웃고 즐기고 뛰놀고 세계 어디를 가든 아이들의 놀이 문화는 같습니다.
놀이 시간 후 잠깐의 휴식 시간. 선생님들이 모여 밧줄 놀이터를 만들어줍니다.
그래, 너무 길다.
성초등학교는 밧줄 놀이터를 만들 나무가 적어 설계가 어렵지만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여 밧줄 놀이터를 제작합니다.
여기도, 둘, 셋! 자, 선생님 그대로 놓으세요. 반동 주지 말고 그대로 와요, 그대로.
밧줄 놀이터가 완성되고 드디어 처음 보는 놀이공간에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밧줄놀이는 이렇게 아이들이 쉽게 놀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놀이공간을 제공합니다. 처음 타보는 밧줄이지만 여간 재미있게 노는 모습이 즐거워 보입니다. 특히 이곳에 미끄럼틀을 나무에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좀 더 다양하게 놀 수 있도록 설치해 놓은 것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다양한 놀이를 즐기도록 시설 부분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개구리 선생님이 뭔가를 꺼내어 설치할 준비를 합니다. 과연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 모인 아이들도 무슨 작품이 나올지 궁금해하며 개구리 선생님 주위에 모이기 시작합니다. 운동장 중앙에 있는 큰 아름드리 나무에 로프를 걸어 그네를 만듭니다. 큰 나무에 맞게 아주 길고 엄청난 그네가 탄생한 것입니다. 처음 어떻게 타야 할지 고민하지만 이내 그네의 재미에 푹 빠져버립니다. 아이들에게 준비한 선물과 간식을 주며 작별 인사를 합니다.
튼튼하게 자라고, 건강하게 자라고, 그다음에 이쁘고 씩씩한 친구들 되세요. 우리가 내년에 올 수 있으면 또 놀러 올게. 시작!
선생님이 말했듯 우리는 단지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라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것이 어떤 환경이든지 아이들은 웃으며 행복하게 자랄 때 제일 아름답습니다. 숲밧줄 자연놀이는 바로 그 행복한 웃음을 아이들에게 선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사역지는 스뚱짜에 위치한 교회. 선교사님이 마을에 만들어 현지인들이 운영하는 교회입니다. 이곳 주일학교 아이들과 예배 후 놀아주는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이곳은 실내에서 놀아야 하기에 준비한 만들기 프로젝트를 먼저 시작하며 아이들과 친해집니다. 장난감을 직접 만들어 노는 만들기 수업. 처음에는 따라하기 어렵지만 하면 할수록 재미있어지는 만들기 놀이입니다. 캄보디아 아이들은 상대적으로 놀 문화가 적습니다. 독재 정권 이후 부모 세대는 교육받은 사람들이 몰살당하는 것을 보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농촌에서는 아이들이 고등교육을 받고 노는 것에 대해 두려워합니다. 그러한 인식을 깨고 아이들이 잘 놀고 잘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캄보디아의 다음 세대가 해야 할 숙제입니다. 이곳 캄보디아 시엠립 인근 작은 마을을 돌며 숲밧줄 자연놀이를 통해 놀고 웃고 즐기는 프로젝트. 평소 한국에서 하는 수업을 이곳 아이들과 하며 말은 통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놀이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매년 로프앤조이 강사들과 가족이 함께하는 로프앤조이 인 캄보디아 프로젝트. 놀이 문화가 필요한 아이들에게 찾아가 놀 수 있도록 돕고 같이 놀아주며 행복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노는 것은 아이들의 당연한 자격이며 노는 것은 아이들에게 제일 큰 교육이기 때문입니다.